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안녕하세요. 이제 녹화 시작해갖고 약간 렉이 걸리죠. 오늘 해볼 것은 아주 멋지고 사악한, 잠깐만, 나 옷 사악하고 그런 아이를 준비했습니다. 제가 나이 너무 더갖고 어, 나 왜 이러지? 자네. 자, 바로 봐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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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제가 오늘 어? 어? 원래 네 개 돼? 잠깐만, 바바리안 쉴더. 이거 해야지, 포니타! 자, 포니타 했는데, 아, 어, 사실 오늘 인연의 베이블레이드 한번 하려고 했는데, 제가 현재저 포니타 살렸는데, 포니타 어떻게 사는지 모르겠어서, 그냥 안 사서 개들 샀거든요. 와, 이게 되네. 너무 이지. 어, 어. 어, 포니, 여러분도 빨리 배드워즈 즐기세요. 와, 포니타가 나왔어. 나이트가 뭐예요? 아! 럭키블럭 업그레이드 돼서 무슨 럭키블럭 알이 있는데, 아, 포니타다. 포니타. 음, 내가 왜 이렇게 왔지? 어쨌든, 자네. 우리 팀이 포니타를 안 쓰면은, 저 혼자, <gasps> 근데 제이디도 좋고, 바바리안 좋은데, 그 이번 주 주말에 쓰레기 키트, 바로 뭡니까? 쉴더지, 쉴더. 제가 예전에 그 유튜브 찍었었잖아요, 쉴더. 근데 그걸 너무 못 줘서 좋아했는데, 그래, 이거. 내 상작했던 거야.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 깰 수 있나요? 제가 봤는데 못 깨던데. 이걸 이렇게 하고, 이거 데미지 하는데 다이아골렘. 안돼! 이거 다시 살 수 있나? 이거 잘못 설치하면 안 되네. 예, 다이아골렘 죽여도 그, 이거 뭐야? 오, 업데이트 돼서. 이제 포니타가 아니라 피냐타지, 피냐타. 여기 위에 올릴까? 여기 올리는 게 어때요? 여기 어때요? 와, 여기 이렇게 사탕을 누르면 사탕이 집어진 겁니다. 일단 다른 사람의 그거 떼면은 제가 사탕이 받는 걸 알고 있거든요. 맞나? 어, 역시 두꺼비! 두꺼비 뭔지 알아요? 전 모르. 친구야, 뭐야? 나 두꺼비.
여기 누군가 이상하게. 헛! 아, 안 된다. 제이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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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괜찮아. 나의 포니타는 아직 살아남아있어. 일단 일 분만 기, 참, 죽으면 없어져? 아니잖아. 그럼 또 여기, 어, 세트 안 놨다지구나. 아, 일단 조금밖에 안 남았거든요. 그러면 미리 준비. 자네 왜 럭키블럭을 숨기고 있지? 오, 다이아! 바로 팀 생성기 우리 팀. 근데 사탕 나는 소리 같은데. 일단 철철 재배하지. 다이아를 갈 거기 때문에 다이아 골렘. 골렘 맛있어요. 일 분도 이제 안 남았습니다. 빨리 가야 됩니다. 다이아몬드 못 참지. 전 파밍이 가장 맞는 것 같습니다. 이거 한 칸이 남겼는데 그냥 지나갈 수 있는데 빠지더라고요. 이렇게 방, 큰 방패물이야. 헛! 아! 여기 실더가 있군요. 실더 이렇게 톡! 아, 안 된다. 안 된다. 빨리 나와야. 나와야. 헉! 어, 이거 떼면 사탕 들어오지 않을까? 제 생각입니다. 여러분들 생각은. 커지 기다려. 왜 안 떠져? 왜 안 떠져? 이거 마주쳤니? 튀어왔어? 이거 하고, 네, 이거 먹고 튀어. 오십육 개! 오십육 개 주고 하면은 자원이 별로 안 나와요. 제 상황. 일단 튀어요. 빡빡! 쟤네들 lucky block 그만 숨기게. 진나인, 이지 나이스. 어디 보자. 여기. 오, 많이 많이. 별 한 개가 됐어. 별 한 개만 보죠. 칠십으로 빨리 빨리. 데미지. 좋아. 우와, 이걸 안 죽여. 우와. 네, 감사. 어, 어! 어! 이거 잡아야 되는데. 응. 우리 팀은 이렇게 잘 되는데 난 안 돼. 일단, 일단 까볼까요, 한번? 까는 게 더 이득이겠지?
갑니다. 다이아몬드 두 개. 아, 이거 안 좋네. 많이 일단 넣고 해야 되는 게 우선이에요. 포니타, 아, 괜히, 괜히 깨뜨렸다. 나중에 그 천 개 하면은 다이아 진짜 많이 들어오더라고요. 포니타 여기다 뜬 것보다 다른 데다 뜬 게 낫지 않을까. 코스믹이거든요. 이걸 깨고 포니타를 깨고 여기 포니타를 설치해줍니다. 그리고 여기서 철검을 사죠. 어, 어, 철검이 여기서 이게 보이나 자네. 어, 일단 이거 바로 놓고. 어? 아, 어! 우리 침대! 어딨어? 아, 망했다. 침대부 감쌀걸. 망했어. 어, 어! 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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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시키고, 더 놓고, 와, 와, 아프다. 와, 죽을 것 같은데? 쫄아판을 일단 놔주고. 와, 아파. 와, 너무 아프다. 와, 아파 죽겠어. 아픈데? 이거 너무? 너무한 거 아니야? 일단, 이거, 데미지 약해도 멀리서 맞춥시다. 멀리서 맞추면 이득 아니야? 멀리서 맞춰도 사탕이 들어올 거 아닙니까? 증상이 아주 빨개지. 그렇다면 이거 사고 양초도 사야 되겠어. 길이 없잖아요. 우리 팀이 옷 나밖에? 아, 여러분 망했어요. 저희 팀이 넣었어요. 또? 수탄? 어, 좋은 건가? 어, 또? 백이십 개겠다고 나 이거 안전빵을 가져. 오케이, 유. 자, 여섯 개가 제가 깐 거 합치면 조금밖에 안. 한번 쓴다. 나왔나? 나왔습니다. 먹고. 어. 이거, 이거지. 내가 원하는 거야. 이게.
아, 새보다 낫지 이게. 꼈어요. 이거 저 잡을 수 있을까 이걸로? 안 좋아 사탕이. 사탕 좋은 거 아니야? 어, 뭐야? 사탕이 주, 들어와? 들어오네. 피냐타의 사탕 갖고 왔어. 구십삼, 백 개 되면 아주 이득이지만. 이게 뭔지 한번 사봐야 되겠어요. 뭐지? 뭐가 주는 건? 아, 어, 어? 이거, 이거 하면은 뭐가, 아, 이거 하면 설마? 이게 줘? 진짜? 진짜입니까? 이건 그냥 사기인데, 그러면. 진짜, 아, 한 번밖에 못 쓴다. 당신 내가 어딘지 안 보여. 어, 안, 어, 아프다. 데미지 들어가고. 아, 이, 망했다. 대부사. 아, 망했다, 이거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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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죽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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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임. 아휴, 졌어야. 뭐, 오? 오? 뭐, 이거 되네? 아, 졌어.
얘들아, 졌어. 우리 팀에 포니타가 있거든요. 저희 팀. 한 명! 얘들아, 아니지? 어, 얘들아, 진짜야? 진짜냐고? 어? 얘들아, 내가 이, 이렇게 안, 아, 어쩔 수 없어. 혼자니까 침대 방어를 해야 돼요. 어쩔, 혼자도 좋은 점이 있긴 해요, 근데. 이거, 어떤 사람이 여기에 설치한 걸 봤어. 여기 설치하면 모를 거지. 여기 설치하고, 여기 침대 방어. 딱딱해, 놓고. 어쩔 수 없이 양털 찾아. 톡톡 됐어. 양털 이 정도. 벌써 중앙에 간다고? 조금 사고 양털 똑. 와, 이게 팀 생성기 올려야 돼요. 어, 어. 헛, 똑, 똑. Oh my God. 예. Nice catch. Catch는 무슨. 와, lucky block이 나왔어. 아, I'm happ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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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ppy 뭐냐. 빡빡이가 됐습니다. 축하해 주십시오. 머리카락이 보여. 그냥 나중에. 어떠더! 기억해, 나는 이 데모, 아, 아니네. 다행이다. 데모인 줄. 빠르게 일단은 다음 침대에 감싼 게 우선이죠. 꼭 사람들은 이 앞에, 이 앞에 꼭 한번 보세요. 어, 이 정도면. 어, 언제 나올까? 어, 많이 안 남았. 조금 있으면 나오기 시작해. 또, 여기 뚜기가 있는데, 초록팀의 침대가 깨졌어요. 초록팀.
언제 나온 거야? 일단 좀 저금 해놓고 오죠. 다시. 초팀에 누굴까? 나갔어. 아, 죽었어. 희생. 이제 좀 초이 쏟아지게 될 것 같네요. 이제 좀 쏟아진다. 철검 사고 바로 가죠. 철검? 어? 모두! 야, 얘도 공격해. 잠깐만. 이때 뒤통수 이 보이드에. 아, 사탕만 있습니다. 내 침대깔. 이제 나한테 먹은 게 어때? 내 침대 그만 가. 놓고? 저금했어, 일단? 오케이, 일단 저금했어. 어휴, 망했어. 나 나무 이거 가죽이야, 얘들. 넣고? 줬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괜찮. 괜찮아, 보이드는 이제 갔어. 어, 아파. 저금했, 아, 저금 할 수 있었는데. 못 가지 않아? 가? 갈 수 있어? 아, 나 기지 떠날래. 어, 어, 아, 어떡하죠, 여러분. 좀 망했는데. 사탕, 아, 한 개도 없는데. 낙사, 낙사. 해보자, 한번. 이렇게.
알레, 알스만 나오면 된다. 알레스. 보이드, 보이드, 보이드만 나오면 끝인데. 기타. 예, 아, 잠깐만요. 이건 이제 컷이야. 됐어, 됐어, 됐어. 튀어. 그리고 튀어, 그리고 튀어. 이거 하고 튀어. 이거 사고 튀어. 튀어야 돼. 뚝! 뚝! 저거 먹어? 뚝뚝뚝뚝 먹으세요, 이거나. 아, 여러분. 뭐 벌써? 이거 마지막 판이에요. 이게 포니타. 너 좋지 않아? 이거 제 실력이 아닌 것 같아요. 아, 이거 또 혼자면 안 돼. 하하하. 아, 혼자면 어떻게 이기냐고. 나만 혼자야, 애들이. 아이고, 나 죽었어, 오늘도. 한나 키트까지 있는데 나 혼자 어떻게 이겨. 아, 나만 혼자 아니야. 땡. 상대팀이 못 가도록 뚝 여기 숨겨놔야지. 혼자. 일단 진짜 대충 막아. 뚝뚝. 어, 뚝뚝. 들고. 어쩔 수 자원 파밍이 답이고. 가자. 네, 매드 보고 갑니다. 저는 중앙에 가야지 애들 많이 와요. 어, 봐봐. 벌써 오늘. 헛. 아, 컷이다, 나. 아, 미어 피니스타 피웠는데, 지금. 아, 못 먹어. 아, 이거 도끼 업그레이드 해갖고, 이거 책임솔. 이렇게 해서. 아이고, 오늘도 혼자네. 여러분, 저 망했는 것 같은데요.
역시 근데 일 층이 편해. 저는 방어를 중요하게 업그레이드. 어, 바로 칠십이니까 방어 업그레이드하고 뚝. 이 정도면 그냥 나가자. 나는 이제 나갈 수 있어. 그래? 어? 나는 할 수 있다. 아사사사사사사사사. 어? 벌써 초록색 침대가 깨졌네요. 왜 레드팀 침대에 레드팀이 있어요. 레드팀 아무것도 안 해서 여기 럭키가 많아요. lucky block 다 내 거예요. 이거 근데 쓰레기 아닌가? 딱. 오, 오라고. 얘들 안 오고. 내가 있을 수 있어. 오, 오, 오. 내, 내 기, 내 기준 안쪽! 같이 기다! 사십오 정도 했어요. 너무 이득. 피냐타 사탕 내가 갖고 왔다. 사탕을 툭 넣고 이걸 툭 먹고 철검 사고 툭 양털하고. 와, 너무 이지하게. 와, 철검을 샀어요, 드디어. 어, 여기 오면 하면 진짜, 어, 어떤 팀이 여기 집으로 많이 와요. 나 안 먹고 싶은데 이거. 에이? 없어졌네요. 사실 열쇠 있으면 뭐가 좋죠? 전 열쇠가 그 무기 조절 뭐 필요 없다고 생각해. 어? 이 녀석! 내 해초의 맛을 봐! 어? 해초의 맛을 안 보고 싶나? 난 삼십 데미지씩 들어간다고. 내가 사탕을 많이 줘! 쭉! 우와, 이십 개. 원래 이십 개씩 주나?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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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 이 보, 이 보는 올수 있으면 와볼지다. 아, 내 사탕. 이지. 이건 나의 승리야. 어? 못 간다. 이걸로 가고 싶은데 위험해요. 풍선을 가자. 풍선을 가자. 풍선!
근데 이게 더 중요해. 렉 때문에 아까 전에 안 터졌는데. 됐다 됐다. 에메랄드 유지금 오십오 똑똑 칠십. 하지만 난 이게 더 좋은 것 같아. 끝. 보니체. 어, 너무 이지하게 승리할 것 같아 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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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별 한 개짜리가 드디어 됐어. 이게 이걸 벗고 요거 하면은 어 되고, 요거 벗고 요거 다시 쓰면 됐다. 이제 보이드 따위야 무섭지 않아? 조금 무서울지도. 절 쏟아줘. 그렇지. 저도 이건 좀 더 넣고 황금낫 좀 더 주시간 저희 같은 거 피어 떼이진 않. 뭐야 뭐야 하고. 너 뭐야? 잠깐만. 아, 뭐야 안 죽이는데? 렉인가? 렉 때문인가? 또 언제 나온 거야? 어? 이거 하면은 위기제 많이 와요. 랩이 나오면 그냥 쉽게 끝나서 재미가 없는데. 그러면 유튜브 각을 못 잡는다고. 빨리. 근데 못 먹어, 먹을 거야. 안 먹고 싶지만 먹어야 돼. 레벨만 나오기 안 봐. 어, 레벨 안 나왔다. 그게 왜 좋지 근데? 이거를? 뭐지? 어. 뭐야? 뚝뚝뚝뚝뚝뚝. 뚝 뚝 뚝. 사탕 잘 먹었습니다. 어, 포니타 사탕. 어쭈. 내 포니타 깼군 녀석이. 내 포니타 망했어. 나 이제 망했다. 나 어떡해. 뚝뚝. 아, 안 된다. 그냥 가. 가! 내 침대 깨지 말고.
그냥 내가 간다. 내가 가. 나 졌어. 나 졌다고, 엄마. 나 뭐야, 뭐 못됐다. 나 간다. 이거 싸고? 간다, 난. 아, 여보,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아이고, 쓰기 너무 어려워. 다음 시간에 더더욱 더더욱 더욱 더욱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그럼 안녕!